손에 있는 무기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? 이슬 같은 모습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? 사랑의 빛 가면 주님 만날 수 없어. 헛된 음악 바라보고 사랑할 수도 없어. 잠시만 이 세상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사랑하는 마음 금보다 더 귀하다. 금물뿐이노라도 주를 더 사랑하는가. 주님 강력하게 이 시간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. 주여 강력하게 이 시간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. 사랑하는가? 깊은 밤에 빠지면 주님 만날 수 없어. 주님 강력하게 이 시간도 부어주시옵소서. 많은 자는 찬양할 수도 없어. 주님 부으시옵소서. 더 강력하게 주님 부으시옵소서. 주여 이 시간 강력하게 우리를 주님 안아주세요. 아버지 이 시간 강력하게 주님 부으소서. 주를 찬양하는 마음 금보다 더 귀하다. 언제 다시 주님 강력하게 이 시간도 부어주세요. 아는 이가 있는가? 신랑으로 야라리야라리야라바 샨다라리야라바. 성령님 강력하게 이 시간도 부으시옵소서. 주님 더 강력하게 주님 우리를 사로잡아 주시옵소서. 능력의 불로, 권능의 불로, 은사의 불로, 은혜의 불로, 성령 충만의 불로, 믿음 충만의 불로, 소망 충만의 불로, 사랑 충만의 불로, 은사 충만의 불로, 주여 강력하게 이 시간도 부으소서, 부으소서, 주님 부으소서. 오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주님, 잠시 머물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맞을 준비함이 금보다 또 귀하다. 우리 하나님께 박수의 영광을 올리시고 할렐루야. 제가 산에를 이렇게 한번 가면은 아름다운 나무가 이렇게 보여요. 그래서 아주 몇 년 전에 단풍나무 조그마한 산에 이렇게 이렇게 나서 그거를 뽑아와 가지고 또 쏘알밤나무라고 이렇게 우리 지금 요 앞에 여기 이렇게 심겨져 있는데 자그마한 이만할 때 옮겨 놨는데 저기 갖다가 딱 심었더만은 이 단풍나무가 이렇게 커서, 이야, 이번에 가을에 보니까 얼마나 저 단풍나무가 커서 단풍이 열리는데 너무너무 아름답게, 내가 세상에서 그런 아름다운 단풍나무를 본 적이 없어요.
아멘.
너무 색깔이 좋고 아름답고, 음? 그 또 이 뭐요, 소살밤나무들이 꽃이 피면은 지금 이제 좀 이렇게 좀 있으면 오월달이나 꽃이 필 것이고 꽃이 필 것인데 얼마나 아름답게 이제 꽃이 피어서 향기를 낼 거예요.
아멘.
왜 제가 이 말을 하느냐면은, 아, 이 목사님 저 나무에 뭐 커피 종이를 갖다가 이렇게 커피를 갖다 달아놨는데 왜 저래 놨습니까? 여러분이 의심스러워서 물을 것 같아서 제가 이 말을 하는데, 왜 그렇게 해놨느냐면은 저 나무 하나를 이제는 또 컸기 때문에 잘라가지고 또 나무 하나를 만들려면 바로 잘라버리면 죽잖아요. 그래서 거기다 껍데기를 벗겨가지고 커피 나무에다 이렇게 싸가지고 흙을 넣어 놓으면은 거기에서 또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자르면은 뿌리가 있어서 탁 꽂아 놓으면 이제는 또 그 나무가 어떻게 해요? 큰 나무가 돼서 멋진 나무가 되는 거예요. 할렐루야.
아멘.
하, 진달래 나무를 산에서 꽂아가지고 이렇게 꽂아놨더만은 봄이 되면은 여러분 얼마나 그 진달래 나무가 펴가지고 아름답게 꽃이 피어서 이제는 만발을 해가 또 엄청나게 또 아름답게 만들 것인데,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딱 뽑혀서 할렐루야, 딱 심어놔도 어디를 가도 향기를 발하고 좋은 열매를 맺어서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나라를 멋지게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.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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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자, 우리가 복음서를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칭찬하신 네 번의 기사가 나와요. 그것은 마태복음 팔 장의 오 절부터 십삼 절에 보면은 큰 믿음을 보인 이 백부장이 믿음이 크다고 이래서 기록이 되어 있고, 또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귀신 들린 딸을 위해서 끈질긴 간구를 드린 여인이 또 기록이 되어 있고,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에 나오는 자기 소유 전체를 연보께에 넣은 여인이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, 응? 여인이 있고, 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옥합을 깨뜨린 여인인데, 여기서 보면은 예수님께 칭찬을 받은 네 명의 사건 중에서 세 명이 다 <laughs> 여자였어요. 여자. 그런데 우리 조상 하와 할머니가 에덴 동산에서 최초로 하나님께 최초로 선악과를 따먹고 뭐 했어요? 죄를 누가 지었어요? <laughs> 범죄, 범죄를 한 조상 하와 할머니가 에덴 동산 최초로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를 해서 이 여인이라고 하면은 그, 응? 죄를 지었다고는 이 수치심에 여러분 오늘날까지 우리가 그 죄를 가지고 살아가잖아요. 그러나 이 복음시대에 와서는 예수님이 남자보다는 여인 쪽을 갖다가 더 세 배나 많은 횟수로 칭찬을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해주고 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 안에서는 이제 여러분이 여자라는 이유로 죄인의식에 사로잡혀 짓눌러 살아갈 아무런 이유가 없는 거예요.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님을 대함에 있어서 여자이기 때문에 찌그러진 심정으로 하나님을 <laughs> 대할 것이 아니고 칭찬받을 때 밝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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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증거하고자 하는 말씀은 옥합을 깨뜨린 이 여인의 말씀인데, 자, 첫 번째로 예수님이 이 본문의 여인에 대한 칭찬을 하셨다는 거예요. 오늘 우리도 잘해서 하나님 앞에, 야, 참 저 권사는, 저 집사는, 저 성도는 참, 참 내가 인정하는 사람이야. 오늘 우리께 이렇게 칭찬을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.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향하신 칭찬은 다른 경우에서 찾아볼 수가 없는 특별한 것이었어요. 예수님은 이방인 백부장을 칭찬하실 때도, 이 가나안 여인의 토착 여인을 칭찬하실 때도, 궁핍한 과부를 칭찬하실 때도 저들이 한 행동이 당신과 어떤 관계가 있다는 입장에서 칭찬하지 않았어요. 그러나 이 본문의 이 여인에게 그가 한 일이 얼마나 예수님에게 관계된 훌륭한 일이었고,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이렇게 주님이 흐뭇해 하시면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다니면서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저를 기념하라.
야, 이렇게까지 하시면서 예수님은 이 여인을 그렇게 크게 칭찬하셨다는 사실이에요. 그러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름도 밝혀지지 않는 이 여인의 행한 헌신이 영광스러운 예수님의 복음과 나란히 있게 한 특권을 받았으니 우리도 이 여인의 행한 헌신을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. 여러분, 이 여인은 뒤에 보니까 몸을 팔던 죄 많은 여인으로 일곱 귀신이 들어가서 어, 이 귀신이 들려서 그가 예수님을 만나서 치료를 받고 죄에서 자유함을 받은 후에 평생도록 주님을 잘 섬겨서, 자, 이 여인이 그, 그것만 했는 것이 아니라 사망 권세 깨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먼저 뵙는 여인이 되었어요.
아멘.
할렐루야!
아멘.
얼마나 멋진 여인이에요, 여러분. 응?
아멘.
자, 두 번째로 여인이 예수님께 칭찬받게 된 점이 뭐예요? 뭐 때문에 칭찬을 받았습니까? 여러분, 이 여인에게는 아무것도 특수한 점이라고 없었어요. 다만 이 여인의 손에는 한 옥합이 들려 있었고, 그리고 그 옥합이 깨뜨려지면서 흘러나온 이 향유가 예수님의 부어졌던 것만이 다른 사람과 다른 점이었어요. 그런데 우리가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이것이 복음이 가는 곳에는 어디든지 말을 해야 될 만큼 이렇게 큰 의미가 있는 것이라면은 우리는 이 사건의 의미를 깊이 생각해서 교훈을 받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. 여러분, 이 여인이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 머리에 향유를 부었던 것처럼 그 나라 유대 관습은 음? 존귀한 사람이 사용한 그릇을 쓰고 난 후에 다른 사람이 사용하지 못하도록 깨뜨려 버렸어요. 사용한 그릇을 다시 쓰지 못하도록 깨뜨려 버릴 때 그 사용한 사람이 자기에게 최고 귀한 분이라는 것을 이렇게 표시하는 행위였어요. 그리고 그 당시 여자들은 이십 세가 전후가 될 때까지는 순결을 목숨을 걸고 여러분 지켰다고 합니다. 그리고 처녀는 자신의 값진 귀한 순결을 오직 한 사람, 가장 사랑하는 남자를 위해서 깨뜨려 버렸다고 합니다. 오늘 본문도 이 여인도 값진 향유가 담긴 옥합을 예수님을 위해서 깨뜨릴 때 그 여인의 마음속에는 오직 예수님뿐이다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오직 예수님만이 그에게 전부였을 거예요. 이 여인은 오직 예수, 이 존귀한 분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그는 주저하지 않고 여러분 옥합을 깨뜨린 거예요.
아멘.
이처럼 우리 또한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고 섬긴다는 것이 바로 이 여인의 경우와 같은 거예요. 예수님이 내게 있어서 오직 한 사람이 되었을 때, 즉 예수님 이상 가는 것이 내게 없었을 때, 그때가 우리의 믿음이 바로 서게 되는 때고, 그때가 우리가 가장 예수님을 사랑하는 때가 되어지는 거예요. 이 여인이 옥합을 깨뜨릴 때 그 마음속에는 아마 오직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. 예수님은 오직 나의 바라는 희망이십니다. 예수님은 오직 나의 절대자이십니다. 라고 그가 되뇌었을 거예요. 할렐루야.
즉 예수님보다 귀한 것은 그에게 없었어요. 이처럼 여러분도 예수님 밖에 귀한 것이 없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오늘 나에게서 예수님보다 더 좋은 게 있으면 그게 뭔다고 되는데 성경에는 우상이 된다고 했지요. 그게 자식이 될 수가 있고, 그게 부모가 될 수가 있고, 그게 재물이 될 수가 있고, 그것이 세상 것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오늘 우리는 오직 예수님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예수님이 최고.
아멘.
오직 예수님이 먼저.
아멘.
이렇게 돼야 돼요. 아멘. 그래서 그녀는 무엇보다도 바꿀 수 없는 예수님을 위해서 뭘 깨뜨려 버렸어요? 자기 가진 최고의 것을 깨뜨려 버린 거예요. 또한 옥합을 깨뜨릴 때 그녀는 조금도